이번 영상에서는 코인 선물 에이아이 자동 매매 봇 사용법, 코인 선물 일억을 팔십억으로 만든 기요사키 매매법, 백 달러 무료로 받고 코인 선물 투자하는 꿀팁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신규 가입 이벤트를 하고 있는 대형 거래소 중 바이비트, 바이낸스 거래소는 신규 가입 이벤트 종료됐고요. 빙엑스 거래소, 바이세븐 거래소는 신규 가입 이벤트 중입니다. 신규 가입 시 백 달러 하나씩 오만 원가량 받고 가입하는 꿀팁을 고정 댓글에 자세히 정보 남기겠습니다. 그리고 코인 선물 에이아이 자동 매매 봇 사용법, 기요사키님의 전자책 받는 방법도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자세히 정보 남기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해외 선물 거래소 백 달러 받고 가입한 꿀팁, 그리고 코인 선물 거래 매매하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초딩도 거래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그대로 따라하시면 기본적인 거래 방법은 쉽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.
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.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가입 창이 나옵니다. 사용하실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 눌러주세요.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. 여기 referral code에 숫자 팔팔팔팔을 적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 눌러주세요. 회원가입이 완료되었고 추가 정보 입력해보겠습니다. 계좌 등록하기 클릭해주세요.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모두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 클릭해주세요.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. 회원가입이 승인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가 입금됩니다. 이 증정금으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. 계좌번호와 전화번호, 성함 등 중복 체크를 면밀히 해서 중복 가입자는 기존 아이디까지 강퇴당하실 수 있으니 중복 가입은 삼가해주세요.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홈페이지 메뉴에서 유에스디티 선물 클릭해주세요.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. 위쪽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위에서부터 시장가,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신 후 매수는 롱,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전송됩니다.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까지 회원가입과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요. 이제부터는 어떨 때 롱을 잡아야 하고 어떨 때 숏을 잡아야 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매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이 중요합니다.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의 개념을 먼저 간단히 설명해드리고 어떨 때 롱 혹은 숏 포지션을 진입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롱 포지션이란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하여 코인을 매수하는 것을 말합니다. 쉽게 말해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것입니다. 반면 숏 포지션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 예상할 때 진입합니다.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것이 숏 포지션입니다. 먼저 롱 포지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롱 포지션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예상할 때 진입하는데 언제 롱 포지션을 진입해야 하는지 중요한 몇 가지 신호를 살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경우 진입합니다. 만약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에 있고 여러 차례 고점을 높여가며 상승하는 경우라면 롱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흔히 골든 크로스라고 부르며 이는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. 또한 거래량이 증가할 때 진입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는 경우는 시장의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신호입니다. 이는 상승이 더 강력해질 가능성을 의미하며 롱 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습니다. 뉴스도 잘 확인해야 합니다. 비트코인 규제 완화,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, 이티에프 승인 등 긍정적인 외부 요인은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이런 뉴스가 나오면 롱 포지션을 잡는 것이 성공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. 롱 포지션과 반대로 숏 포지션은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이 예상될 때 진입합니다. 숏을 잡아야 할 중요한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차트에서 하락 추세일 경우 진입합니다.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패턴이 나타날 때, 특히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경우 숏 포지션이 유리합니다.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 데드 크로스라 하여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거래량 감소하고 있을 때 하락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는 가격이 곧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이므로 숏 포지션을 진입하면 성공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뉴스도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규제 강화, 해킹 사고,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등의 뉴스는 가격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숏 포지션을 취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매우 중요합니다. 유명한 몇 가지 신호를 살펴보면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, 볼린저 밴드 등이 있는데요. 알에스아이를 통해 과매수 또는 과매도 상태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일 때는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 포지션을 고려할 수 있고 삼십 이하일 때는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엠에이씨디나 볼린저 밴드 같은 보조 지표를 사용하면 시장의 변동성과 트렌드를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도구들은 특정 시점에서 롱과 숏을 잡는 데 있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. 따라서 비트코인 롱 포지션을 잡을 때는 상승 추세와 긍정적 신호를 확인하고 숏 포지션은 하락 추세와 부정적인 신호를 근거로 결정해야 합니다. 이 영상이 코인 단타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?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